네, 안녕하세요. 호기심 많은 곤충입니다. 네, 오늘은 또 어떤 재미난 것을 해볼 거냐면 바로 이 머그컵과 캔의 실험입니다. 네, 일단은 준비물은 이거 둘로 가능하고요. 이걸 이렇게 넣고 여기에다가 바람을 불면은 이게 캔이 나가거든요. 이게 무슨 원리냐면은 여기에 있는 그 공기 중이 공기가 압축돼서 이게 퐁 하고 뛰어나가는 그런 원리입니다. 근데 이제 여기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자면 이쪽을 하고 불면은 캔이 튀어나갑니다. 네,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좋아요, 구독 한 번씩 땅땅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!